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토요일 저녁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녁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그리고 지인들과 함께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점 매수 타이밍을 놓치고 높은 가격에 샀을 때 손실 상쇄 방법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삼전우 같은 경우에 지금 오만 삼천 원 선을 하고 있는데 장기 투자로 봤을 때 지금 사도 절대 손해볼 일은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내가 가진 돈이 지금 천만 원이 전부라면 혹은 내가 가진 돈이 지금 일억이 전부라면 가진 돈으로 최대의 주식수를 사야 함은 당연합니다. 그러려면 최저 가격에 매수를 해야 하는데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최저가를 맞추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를지 내릴지에 대한 방향성은 어느 정도 알지만 얼마까지 오를지 얼마까지 내릴지를 정확히 맞추는 건 신의 영역이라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본적으로 최저가에 사기는 힘들다고 가정하고 들어가야 할 것이고 어느 정도 오르고 내림의 방향성만 충분히 예측이 가능하다면 적정 가격에 매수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분석을 통해서도 적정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다소 비-, 비싸게 살 수 있습니다. 흔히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요. 삼전우 같은 경우 몇 달 전만 해도 사만 원 중후반대, 얼마 전엔 오만 원, 지금은 오만 삼천 원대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사만 원 중반대에 몰빵했으면 너무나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건 지나고 나서 보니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다른 종목이 다 오를 때 삼전우는 사만 원 중후반대에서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 큰 금액을 삼전우에 베팅하기란 솔직히 심리적으로 어려웠을 겁니다. 아무튼 누구든지 적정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다소 비싸다고 생각되는 금액에 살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어떻게 손실을 상쇄시키는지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가진 돈이 천만 원이 전부라고 가정해 봅시다. 천만 원으로 오만 원인 삼전우를 이백 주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만 원에 못 사고 오만 천 원에 샀다고 칩시다. 그러면 천만 원으로 오만 천 원짜리 삼전우를 백구십육 주를 살 수 있습니다. 오만 원일 때 사면 오만 천 원일 때 사는 것보다 네 주를 더 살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쌀 때를 놓쳤으니까 오만 천 원에 안 사야 합니까? 저는 일단 오만 천 원에 삽니다. 속이 아주 쓰린 것까지는 아니지만 살짝 쓰린 거는 사실입니다. 같은 돈으로 네 주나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감도 좀 들고요. 삼전우 네 주면 이십만 원이니까 다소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오는 손실감을 저는 어떻게 해소시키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만의 노하우니까 여러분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활용하셔도 좋으실 듯 싶습니다. 일단 저의 판단 미스라고 생각하고 자책하는 차원에서 주말 알바 같은 걸 해서 이십만 원 정도를 법니다. 그래서 심리적인 손실을 이렇게라도 메꾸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손실 부분에 대해서 주말 알바라도 해서 메꾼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한결 가볍고 몇백 원의 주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적정 범위의 주가에 들어오면 과감하게 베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소 높게 산 그 주에는 최대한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안 사고 강제적인 절제 활동에 들어갑니다. 높은 가격의 주식을 샀으니 벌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에 강제적 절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주에는 스타벅스 같은 브랜드 커피를 먹지 않고 편의점에 있는 싼 커피를 먹거나 공짜 커피를 마십니다. 그리고 또 그 주에는 절대 지인들과의 약속을 잡지 않습니다. 술값이나 밥값마저도 아껴서 메꿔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저는 다소 높은 가격에 샀다고 생각이 들면 손실을 메꾼다는 차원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미리 계획해두면 매수할 때 마음이 한결 편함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이런 비슷한 활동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